나는 공부를 개 못했어.
<laughs>
금방 나와. 그래서 나는 실제로 야근을 안 해. 왜냐면 요즘에 너무 다 고학력의 고스펙이야. 일머리 있는 사람과 공부머리는 별개라고 생각해. 야근을 한다고 일을 잘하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 자, 오늘은 또 은지씨와 만났는데 은지씨가 이제 물음표 살인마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전에도 제가 한번 컨텐츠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같이 촬영하는 친구 중에도 어떻게 하면 디자이너가 될 수 있고 디자이너가 어떤 일을 하는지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지내왔으며 디자이너 생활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촬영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저한테 계속 하는 얘기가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지내왔으며 어떠한 행보와 어떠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지 컨텐츠로 짜봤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구독자분들은 궁금하다. 그러니까 좀 얘기해달라.
네.
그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
아!
<laughs>
<laughs> 맞아요. 저 이러다가 모자 디자이너 하겠다고 막 그러는지 모르.
아, 참고로 나는 모자 디자이너만은 아니라서 뭐 그래, 네가 그렇게나 궁금했었던
그러니까요. 제일 첫 번째, 저같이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그냥 모자가 그냥 너무 좋아서 모자 디자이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해주고 싶은 말.
딱 그게 나눠질 것 같아. 기업에 있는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개인 브랜드를 하고 싶은 건지.
그게 또 달라요?
개인이 하다 보면은 나이는 무관해지고 졸업을 하지 않았어도 이 일을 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브랜드에 가서 자신이 취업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패션과를 나오는 게 좋고.
그게 더 유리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 모든 사람들은 기업에서 볼 때 이력서를 보고 면접을 볼지 말지를 결정을 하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이력적으로 패션과 너무 무관하다, 최소한 시각 디자인이나 산업 디자인처럼 디자인에 관한 과를 나오지 않았다면 어렵지 아무래도.
아, 그래요? 시작이?
기업들을 욕하는 게 아니야. 왜냐면 기업들은 어쩔 수 없어. 이 사람들을 컨펌을 내고 수락을 해서 나랑 같이 일하게 만들려면은 그 사람도 나한테 증명을 해줘야 되잖아. 내가 사장이라면 너가 나한테 면접 보는데 증명을 해줘야지. 너 포트폴리오는 어떤지, 너의 스킬은 어떤지. 그래야 너에게 월급을 주는 게 나도 아깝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이력서를 보게 되고 학교를 보게 되고, 학교의 이름은 사실 요즘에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오히려 얘가 더 교외 활동을 많이 했네. 오, 요런 것도 했었네. 봉사활동 요런 것도 했었네. 난 그런 거에 실제로 내가 면접을 보던 시절도 있는데 그때는 뽑을 때 그런 거 보게 되더라고.
다양한 경험? 이런 거?
그게 더 좋더라고. 얘는 이런 것도 해봤어? 왜냐면 요즘에 너무 다 고학력의 고스펙이야.
거기서 거기야 다 잘해.
아,
다 똑똑하고 다 좋은 학교 나왔고 다 뭐 토익은 뭐 900점이고 막 이래.
음,
근데 거기서 내가 볼 때는 조금 그런 게 떨어지더라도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저런 것도 할 줄 알고 이러는 사람이 나는 조금 더 재밌겠다. 사람의 능력은 아직 해보기 전이기 때문에 그 서류 한 장으로 해결될 게 아니라 가르쳐줘 보고 뭐 했을 때 센스 있는 사람은 따로 있어.
음,
일머리 있는 사람과 공부머리는 별개라고 생각해.
음,
내가 일을 잘한다 못한다는 내가 개인적으로 말을 못하겠지만 나는 공부를 개 못했어.
음. <laughs>
막 뒤에서 1등도 해보고 그랬으니까.
다양한 경험. 그러면 꼭 그런 디자인과를 나오지 않아도 포토샵이랑 일러스트 자격증? 요즘 그런 게 많지 않아요? 일러스트 자격증 있나?
있어. 있는데 그닥 그게 필요하진 않아.
어. 아, 그래요?
그 정도의 스킬을 쓰는 사람은 패션 쪽은 굳이 필요가 없고 굉장히 자기만의 방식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절차적인 게 굳이 필요가 없다라고 나는 실제로 생각하고 자격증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음. 아, 그럼 자격증 딱히 필요 없다. 그러면 이거를 하기 위해서 오빠도 모자에 대해서 몰랐을 거 아니야?
전혀 몰랐어.
어떻게 처음에 이거를
나도 이제 어떠한 지인, 기인 같은 분이 있어서 예전에 잠깐 인턴 생활할 때 만났던 누나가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인턴 생활을 할 생각이 있느냐라고 먼저 연락이 왔어.
음, 음,
일단은 그 전에 패션 쪽에서 인턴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얘가 이런 걸 엄청 좋아하지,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직책이 그래픽 디자이너였어.
아, 어, 음,
그래픽 디자이너는 일러스트와 포토샵을 잘 다루면은 감각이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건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산디과를 나왔다 보니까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어느 정도는 만질 수 있고 잘은 못했지만 모든 업무는 취업해서 다시 배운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같이 일하는 사수분들이 알려주는 대로 굉장한 노하우들이 많기 때문에 경험이 많이 되지, 많이 알게 되고 또 근데 그때 마침 신발 디자이너가 퇴사를 했어.
네. 어, 음, 처음부터? 아, 음, 오,
그러면서 내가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생각 있어? <laughs> 왜냐면 내가 신발을 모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신발 해볼래?
와, 아, 우와, 오,
이렇게 된 거였어. 그래서 실제로 신발을 하게 됐고 그러다가 나조차도 취업한 지 3년 차가 되던 때에 아, 유학을 가야겠다.
더 배워야겠다.
나는 배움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낀 거야. 좋아하던 관심 분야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계속 열심히 했는데 잘하고 싶은 거 같고 관심 있는 거랑 정말 잘하는 거 그리고 진짜 지식이 있는 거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난 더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대학원을 알아보다가 해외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어.
음, 음, 아,
이게 사람마다 운이라는 것도 그 사람의 능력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네.
그래서 나는 운이 좋은 놈이라고 나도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
음,
운이 없었다면은 지금이야 능력으로 얘기를 해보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이렇게 나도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됐지만 예전에 내가 딱 너 나이 때 모든 걸 내려놓고 유학을 갔었었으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여기 아니면 날 받아줄 곳이 없어 이런 자신감이 없었어.
음, 음,
그냥 더 배워서 내 스스로 나를 조금 더 높게 만들고 한국에 돌아오든 해외에서 일을 하든 그런 마음으로 했었기 때문에 본인이 성장하는 방법은 너무 여러 가지.
해야겠다. 좀 이런.
그냥 학교를 다시 간다? 요즘에는 국비 지원으로 어떤 학원들도 많고 학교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대학교를 대신에 그런 스쿨을 나오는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느낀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일을 잘하는 것 같아.
맞아요.
뭔가 진짜 실무적으로 배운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더 똑똑한 학교를 나온 친구들보다 그런 실무적인 걸 많이 해본 사람이 실제로 옷을 정말 좋아서 선택을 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더 관심도가 높고 더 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
아, 아,
내가 신발을 전공하지 않고 패션을 전공하지 않았는데 신발을 디자인할 수 있었던 건 내가 관심도가 많으니까 디자인해봐 이랬을 때 나는 신발의 용어를 아예 몰랐어.
음. 그니까요. 이런 것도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어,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 용어는 한 2주, 3주면 외워져.
아,
하루 종일 업무를 한 2주, 3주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외워져 있어.
이게,
아마 군대에서 선임 이름 외우는 것보다 쉬울 거야.
아, 선임은 관심 없으니까.
관심이 없지. 쥐가 뭔데.
관,
아유, 관심 있는 척 하는 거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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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필승.
이런 게 사회생활?
요즘에는 스토어팜이라든지 네이버에서 스마트 스토어 이런 잘 돼 있기 때문에 개인이 스스로 모자를 만들어서 좀 판매를 해보겠다. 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것도 뭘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아이덴티티가 성립돼 있는 상황에서 그것에 맞는 컬렉션이나 혹은 요즘의 트렌드가 어떤 것인가를 리서치를 통해서 좀 확인하고, 데이터들이 요즘에 굉장히 중요한 시대지. SNS, 너도 유튜브 같은 것도 알고리즘이 굉장히 중요하잖아.
아, 맞아요.
너의 브랜드를 성장시키려면 알고리즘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냥.
근데 분명히 전편에서 유행을 따라가지 말라고 모자를
트렌드에서 벗어나서 모자를 사야 되는 게 맞는데 본인의 얼굴형이 가장 중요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트렌드에 열광한다. 아, 유행을 따라간다기보다는 트렌드를 읽어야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어떤 걸 더 선호하는지 그런 걸.
그걸 알아야 브랜드를 성장을 시키는 거지.
음,
내가 생산자, 판매자 입장에서는 그 대중들의 시선과 트렌드를 읽을 줄 알아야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요걸 좀 진행을 시킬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고, 본질이 있고 트렌드가 있으면은 본질이 이만큼이고 트렌드는 요만큼이야.
음.
본질을 절대 잃어서는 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20대한테 팔 거야, 10대한테 팔 거야, 남성한테 팔 거야, 여성한테 팔 거야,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가면서 그 다음에 디자인을 하고 소재를 고르고 샘플링을 하고.
그러면 궁금한 게 또 있었어요. 매 시즌마다 이제 또 디자인을 하시잖아요. 디자인에 대한 부담감 이런 건 없어요? 신상을 맨날 뽑아야 한다.
개인적으로 나는 시즌에 대한 부담감을 크게 가지면서 살아본 적은 지금까지는 없어.
왜요?
나는 기본적으로 약간 일을 즐기는 스타일이긴 해서, 그러니까 일단 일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해.
오.
예를 들어서 너도 어렸을 때는 아, 난 바지가, 나는 왜 이 브랜드는 나한테 막 바지통이 이렇지?
음.
그래서 네가 마음에 드는 바지가 하나가 있어. 네가 원하는 바지를 하나 사서 세탁소에 가가지고 똑같이 줄여주세요, 이런 얘기 한 적 없어?
없어요.
아, 이게 좀 다른데. 그만큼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보면은 나는 꿈을 이룬 건데 꿈을 괴로워하면서 그 꿈을 이룬 사람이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는 아씨 돈 벌러 가야 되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되게
그쵸. 아무것도 안 했어요.
꿈을 이뤘는데 내가 굳이 불평불만을 갖거나 그런 식으로 마인드를 갖는 것 자체가 내 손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때 당연히 있지, 부담스럽고. 근데 최대한 그런 생각을 안 가지려고 노력도 하고 실제로 성격도 그렇게 막 부담스러워 하진 않는 것 같아.
아, 이게 또 성격 차이인 거구나.
다행히도 어떠한 direction을 받거나 얘기를 들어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나는 그 자리에서 노트를 막 하거든. 왜냐면 그 말을 들었을 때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나서.
오.
그리고 자리 가서 빨리 디자인을 해. 그러면 금방 나와. 그래서 나는 실제로 야근을 안 해.
대박이다.
이거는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요 시대를 사는 모든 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나는 야근을 한다고 일을 잘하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 야근을 안 하고도 충분히 일을 잘 할 수 있고, 나같이 생각을 하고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대외 활동을 많이 함으로써 더 많은 영감을 얻고 더 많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책상에 앉아서 같이 그냥 회사원처럼 일을 하는 거는 그게 과연 나의 아이디어와 좋은 경험과 영감과 이런 거랑 연결이 될까? 우리 팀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야근하면 오히려 내 눈치를 봐. 약간 야근
아, 무서울 것 같아.
하지 마라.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눈치 보고 다니지 않았으면 좋겠고, 모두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지 회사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다. 그래서 나는 야근이라는 것을 굉장히 비추해. 굉장히 비추하고, 나가서 너 친구들을 만나서 술을 먹어도 너가 관심이 많으면 그런 얘기를 하게 돼 있어.
비효율적이다.
야, 요번에 어디 브랜드에서 뭐 나왔던데 진짜 예쁘다, 이런 얘기가 나와.
맞아요.
그잖아.
네, 맞아요.
관심도의 차이야. 이거는 업무의 양의 차이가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관심만 있으면 충분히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눈치 안 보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 이 말을 하는데도 어떠한 직장에 있는 분들은 개소리 하고 있네, 나는 직장 상사가 이럴 수 있지.
배부른 소리라고. <laughs>
요런 시국에 내가 좋은 직장이 있다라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현재 상황에도 만족할 줄 알고, 그렇다고 너무 만족하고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 그렇지. 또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들었냐?
아, 그러면 진짜 네이버에 모자 디자이너가 되려면 어떻게 하나요? 모자 디자이너 이런 거 쳐도 안 나와요.
안 나오지. 특수한 직업이지. 대부분의 브랜드에선 모자만 전문으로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의류를 하는 사람이 스팟으로 한두 모델을 한 시즌당 하거나 뭐 10개 정도만 대략적으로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나는 모자를 많이 만지는 브랜드를 많이 다녔고.
아. 그러면 모자를 디자이너를 꿈꾸는 분은 그냥 무작정 어쨌든 회사에 찾아가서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발로 뛰어야 되는 게.
모자는 의류의 한 일부분이다. 그래서 모자 디자이너가 되려고 한다기보다는 모자를 의류 보듯이 봤으면 좋겠어. 옷보다 더 예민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조금 더 depth 있게 봐주려면은 의류를 보는 시선으로 보는 사람과 모자만 하겠다고 하는 사람의 시선은 좀 다르다고 난 생각해. 모자도 곧 의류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컨텐츠들이 한 번씩 있음으로써 어떤 취업을 하시거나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물론 저의 정보가 뭐 100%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렇게 지내왔고 제가 생각하는 저의 마인드이기 때문에 개인적 견해라는 사실을 꼭 말씀을 드리고, 사람은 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캡!